안녕하세요. 제 자신을 사랑하게 된 소프라노 최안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오래전에 내일 일은 난 몰라요를 가르쳐달라는 시청자가 있었는데요. 이제서야 이 노래를 함께 나누게 되어서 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이 노래를 어떤 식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거냐면요. 어, 초보자가 이 노래를 배울 때는 어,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십시오. 그 다음에 초보자를 벗어난 중급 정도 되신 분은 이렇게 공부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제 고급반은 이렇게 노래를 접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은 어느새 삼 년째 제 영상을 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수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노래를 통해서 초급과 중급과 고급 스타일을 한번 나눠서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 시간에도 그런 패턴으로 했었는데요. 제 설명이 좀 부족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확실하게 초급은 이렇게 어, 노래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초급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급반이 부르는 발성에 대해서 한번 연습을 같이 나눠보겠는데요. 초급을 반에 계시는 왕초보 여러분은 성악을 배운다 하는 그 순간에 몸에 긴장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호흡이라든지 공명이라든지 그런 것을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드릴수록 그분들은 생각이 너무 많아짐으로써 몸에 긴장이 많이 간다는 사실을 제 경험에 의해서 여러분에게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초보자는 어떻게 생각했냐? 일단은요, 입을 크게 벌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입을 겉에 보이는 입뿐만 아니라 뒤에 공간을 크게 열어서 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했던 것이 바로 안녕하세요! 외국 사람이 말하듯이 노래를 하라고 한 것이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초보자신 분은요, 광대뼈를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웃어주셔야 돼요. 마치 지난 옛날에 제가 말씀한 것처럼 안녕하세요처럼 크게 화사하게 웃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잖아요. 그리고 나서 플러스가 뭐냐면요, 여기 뒤를 열어야 하는데 그 뒤를 열다는 게 초보자분들에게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게 뭐냐면요, 하품하듯이 여기 들어 올리잖아요. 광대뼈 들고 웃으면서 하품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요, 어떤 소리가 나냐면요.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외국 사람이 말하듯이요. 또는 제가 전에 설명한 것처럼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하듯이 노래하라는 것은 긴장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말할 때 긴장하나요? 그래서 말하듯이 말하는 것은 긴장하지 말라는 거고요. 그리고 말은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그래서 일단은 초보자분들은 입을 크게 크게 벌리듯이 노래를 불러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하나만 발성 연습해 볼게요. 다 하면은요, 시간이 너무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요것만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것만 할 줄 안다면 여기 중음이거든요. 그러면은 그 위에 오늘 이 노래에서 제가 C 메이저로 노래를 여러분과 함께 나눌 건데요. 고음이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미까지만 올라가요. 그리고 제일 밑에는 도거든요. 그래서 이 음정만 할 줄 안다면 우아래 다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초보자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그래서 격하게 그 뭐야 반가워서 말하듯이 이렇게 어, 발성하는 거예요. 노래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뭘 성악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입을 크게 벌리면서 외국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흉내를 내보세요. 이렇게. 그것이 어금니 뒤를 연다는 사실을 또 생각하면 또 부담스러워 하시니까요. 그냥 외국 사람처럼 흉내 내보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입을 쫙쫙 벌려보세요. 광대뼈를 들어 올리면서요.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이 노래는 어, A 앞에 A 약절, 중간에는 A 다시, 앞에랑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클라이막스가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인 분들은 뒷부분에 그 클라이막스를 잘 못한다, 목에 힘이 가진다 그러면요, 이 부분은 노래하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은 앞부분만, 앞에 중간 부분까지만 잘 부른다면 초보자분들은 성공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처음 어떻게 부르냐면요, 일단은 가사를 다 읽어보셔야 돼요. 어떻게? 광대뼈를 들어 올리고 정말로 상냥하게 말하듯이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외국 사람이 오, 무서워요, 매워요 하는 것처럼 가사를 그렇게 읽어보는 거예요. 어? 조금 어색하지만, 그리고 어, 만약에 내 소리를 좀 자기 본인의 소리를 듣고 싶다 그러면요, 바켓을 쓰세요. 큰 거를 쓰고요, 그 안에서 이걸 읽어보는 거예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이렇게 해서 연습해 보세요. 하나 더 배에 힘을 가해지는 훈련이 필요하신 분은요, 필라테스, 제가 스쿼트 끊임없이 말하지만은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은 무슨 소리인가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 팁을 알려줄게요. 자, 나는 시간 내서 그런 운동할 시간이 없다, 이런 분들은요, 그냥 배꼽에 힘을 주면서 걸으세요. 그리고 앉아 있을 때도요, 배꼽에 힘을 주고 앉으세요. 그냥 잠자기, 그 들어 누우기 전까지요, 무조건 배꼽에다 힘을 줘보세요. 그러면요, 노래에 도움되는 근력이 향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요, 내 몸에 이렇게 균형이 딱 잡혀요. 어깨가 구부정한 것도요, 이렇게 이렇게 반듯하게 해주고요. 마지막에 세 번째는요, 나이 먹으면요, 배에 지방이 쌓이거든요. 그런데 배꼽에다 힘을 주고 이렇게 걷잖아요. 그러면요, 배에 지방이 좀 분해가 된다고 하네요. 한마디로요, 뱃살이 빠진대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배꼽에다 힘주고 걸어보세요. 그리고요, 광대뼈를 들어 올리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다는 분은요, 무조건 웃으면서요, 그 남편이나 자제분한테 항상 웃으면서 말씀하세요. 얘들아, 회사 다녀왔니? 일상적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바깥에서도 친한 친구일 때는 안녕, 내 친구 뭐 봉선이면 봉선아 오랜만이야. 뭐, 남 모르는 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저 사람 좀 이상한 사람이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아는 분한테는 그렇게 평상시에 말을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요, 그게 훨씬 도움이 돼요. 이게 그런 습관이 됐을 때 노래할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배꼽에 항상 걸을 때 배꼽에 힘이 가진 사람은요, 숨을 쉬잖아요. 노래할 때는 항상 준비하고 땅 하지, 그냥 준비 땅 하, 그런 거 없이 달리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노래도 항상 숨 쉬고 그리고 소리를 내는 거거든요. 선생님, 저 그런 거 못해요. 그런 분은요, 그냥 호흡 생각하지 말고 입만 크게 벌리세요. 입 크게 벌리고, 만약에 그런 여유가 있으신 분은요, 이 손을 이렇게 갈비뼈에다가 손을 대고요. 숨 한번 쉬고 멈추고요. 한번 멈추고, 그리고 멈출 때 배꼽에다 힘을 주고, 그리고 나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 멈추고 잠깐 쉬었다가 내일이 해야지, 그냥 내일 숨, 숨, 숨 쉬자마자 노래할 수는 없어요.
숨이 훅 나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숨 쉬고 잠깐 멈췄다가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무식할 정도로 입만 크게 벌리면서요 노래 부르세요. 어디가 클라이막스고 무슨 감정 표현하고 뭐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무조건 초보자들은요 입만 크게 벌려보세요. 자, 그러면 제가 초보자들을 위해서 앞부분 A 다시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어요. 자, 부르고 나서 여러분은 다시 뒤로 돌려서 저와 함께 연습하는 거예요. 제가 어, 옛날에는 한번 부르고 따라 부르세요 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불러볼게요. 충분히 가사를 읽었다면 이렇게 부를 수 있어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숨쉬고 하루하루 살아요. 숨쉬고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쩍쩍 벌리세요. 광대뼈를 들어 올리고 무식할 정도로. 그 다음 거는요, 방금 전에 했던 거랑 거의 똑같아요. 숨 쉬고 멈추고 노래하고, 숨 쉬고 멈추고 노래하고, 이 패턴만 한번 해보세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멈추고 숨 쉬고 어, 끝이 없고 고네요. 숨 쉬고 멈추고 주님 예수 팔 매미사. 숨 쉬고 멈추고 내 손 잡아주소서. 이렇게 부르면은요 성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인 난 몰라요까지 한 프리즈예요. 그래서 한숨에 그렇게 부르시고요. 숨쉬고 멈추고 하루하루 살아요 하고 또 숨쉬고 멈추고 불행이나 요행함도 숨쉬고 멈추고 내 뜻대로 못해요. 이렇게 해서 연습해보세요. 어, 아까 초보자이신 분들은요 소리를 버럭버럭 크게 노래를 불렀다면요, 중급 정도 됐을 경우에는요 정말 상냥하게 말하듯이 노래 불러보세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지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이렇게 끝나는 부분은 조용하게 공손하게 음정이 플랫되지 않게 가볍게 들어 올리듯이 그렇게 노래 불러보세요. 앞부분에는 클라이막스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말하듯이 상냥하게, 그러면 광대뼈 들어 올리시고요.
그리고 음정이 살짝 올라간다 하면은요, 소리를 막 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금니 뒤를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면서 불러보세요. 중급반은 어디까지 부르냐면요, 방금 초보자가 부른 거기까지 제가 부를 거예요. 단지 노래를 상냥하게 말을 하는데 음정이 올라갈 때는 여기 어금니 뒤를 들어 올리듯이 노래를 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모든 소리를 앞니빨 뒤에 소리를 붙이듯이 노래를 한다로 생각하면서 불러요. 그러니까 딱 두 가지, 상냥하게 말을 하는데 앞니빨 뒤다 붙이듯이 노래를 하고, 이게 바로 포지션이거든요. 그리고 어금니 뒤를 들어 올리면서 노래를 한다. 요 두 가지만 생각해 보세요. 초보자는 입만 크게 벌리고 버럭버럭 말하듯이 노래를 불렀다면 중급반일 경우에는 상냥하게 말하듯이 노래하는 거예요. 뒷부분은 아직 부르지 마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웃으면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라 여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그 다음 것도 똑같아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이 없고 고네요.
끝이 없고 할 때 오라든지 그럴 경우에는 어를 살짝 집어넣으면요, 목이 이렇게 성대가 닫혀진 소리가 안 난답니다. 이렇게
끝이 없고
그래 대놓고 어는 아니에요. 어를 살짝 입히면은요, 목에 성대의 긴장이 덜 가요.
끝이 없고 고네요.
어금니 들어 올리고
주님 예수 발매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요, 여러분은 정말 상냥하게 말하듯이 노래를 잘 부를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고급반. 자, 어느 정도 이 부분이 잘 되신 분은 이제 뒤에 클라이막스를 이제 노래하는데요. 앞부분에 나오는 A 악절 부분은 중급이 하시는 것처럼 똑같이 노래를 하면 되는데, 단 한 가지 제가 추가를 한다면 똑같은 음정이 나올 때는요, 음정이 올라가는 듯하게 노래를 불러주셔야 하고요. 셋 있다는 표 나올 때는 앞부분을, 앞글을 조금 밀듯이 불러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불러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이제 난 몰라요 그러면 딱딱하잖아요. 그러니까 레가토로 부르면 난 몰라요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요행함도 또 세 뒷반 나오는 게 가고 가도 또 어디서 예수 팔매미사 이런 부분을 뒷부분에도 나오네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그 다음에 아버지여 날 붙드사 요 부분을 이렇게 밀듯이 노래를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음정이 올라가면 더 어금니 더 싹 들어올리고 더 밝게 내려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음일 경우에는 포지션이 떨어지지 않게 소리를 좀 더 당당하게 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앞에 A와 A-를 그렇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뒷단표를 잘 유념해서 불러보세요. 아까 중급에서는 제가 그 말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고급반에서는 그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생각하면서 불러보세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요 처지면 안 돼요. 음정이 낮아도 올라가는 느낌으로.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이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발매미사.
주님 예수 거기까지 음정이 똑같은 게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예수를 뭔가가 올라가는 듯한 포지션을 잡아야지 음이 어, 플랫도 안 되고요. 그리고 노래도 더 표현이 잘 됩니다.
주님 예수 발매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서를 서 하면 안 돼요. 서 올라가는 듯하게. 그 다음에 옥타브 더해내요. 그러면 이 서보다 좀 더 가벼운 톤으로 노래를 불러줘야 성대 긴장이 안 가요.
내일이
더, 더 밝게, 그리고 더 어금니 뒤로 올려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난이 거기서 음정이 높지만 소리를 크게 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금니 뒤만 더 살짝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장래일 도 할 때요. 도를 갖다가 오라고 하지 마세요. 모음을. 어를 살짝 입혀보세요. 몰라요. 도, 여를 살짝 입으세요. 그리고 여기는 클라이막스이기 때문에 몰라요를 요를 크게 내도 돼요. 크게 내야 돼요. 그래, 크레센도 하듯이. 자, 내일 일은 난 몰라요부터 해볼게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아버지 할 때요. 이 하잖아요. 그러면 소리가 납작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버지, 이 지처럼 그렇다고 대놓고 지 하지 마세요. 우를 살짝 넣어서 아버지 하지 지 이렇게 안 돼요. 오히려 이렇게 상하로 벌리듯이
아버지여 날 붙드사.
날 붙드사. 음정이 이렇게 이렇게 층계처럼 내려오잖아요. 반대로 올라가는 듯하게 해주셔야 포지션이 안 떨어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이렇게 올라가지 이러면 안 돼요.
날 붙드사.
이렇게 올라가는 기분으로 해주시고요. 반대로 올라가는 것은요, 더 가볍게 내려가는 느낌으로 불렀을 때 목에 긴장이 안 가요. 자, 해볼게요.
아버지
가볍게 해야지.
아버지여
어, 벌써 목에 긴장이 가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이걸 주옵소서를 포르테로 낼 수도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가슴으로 안듯이 피아노 데크레센도로 해도 무방해요. 근데 저는 이 노래를 저는 크레센도보다는 데크레센도가 더 기도하는 마음이 더 표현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줄 아버지의 날 붙드사 평탄을 주옵소서 이 클라이막스 한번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숨을 깊이 들으시되 정말로 뭔가를 힘을 가해주면 안 돼요. 오히려 편안하고 더 정말 하느님을 향해서 웃듯이 아버지 이러지 아버지 이거 아니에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포르테로 한번 불러볼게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다 괜찮아요. 이거는 어, 선택의 어, 취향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습니다. 저는 굉장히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큰 보람을 느끼고 있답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 더 많이 연구해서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해요.